안녕하세요. 일신사입니다. 저희 채널에는 신박한 사연들이 많이 있으니 많은 분들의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 사연은 이유 없이 시댁에 안 간다는 아내와 아내 편을 들어 사위를 때리고 욕하는 처가 식구들에게 강하게 대처하고 이혼한다는 남자분의 사연인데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6개월 된 아이 하나 있는 아기 아빠입니다. 제가 이기적인 건가요? 여러분들이 한번 판단해 주세요. 저희 부모님은 산후조리원비도 내주셨고 와이프 고생했다고 따로 100만 원을 챙겨주셨습니다. 저희 형과 누나는 아기용품 엄청 보내주었어요. 와이프가 불편하다고 말해서 본가 식구들은 아이 태어나고 병원에 잠깐 와서 보고 간 것이 전부였습니다. 그에 비해 처가에서는 하루가 멀다 하고 오셨습니다. 당연히 와이프가 몸도 안 좋은데 신경 쓰게 하고 싶지도 않고 와이프가 힘들어하니 장모님이나 처형이 신경 써주는 것에 대해 감사하게 생각할 뿐이었습니다. 조리원에서 나온 후로도 처가에 가 있어서 저는 매주 주말마다 처가에 갔습니다. 갈 때 빈손으로 간 적 없고요. 처자식을 맡겨놓은 것에 대한 대가로 장모님께 300만 원 따로 드렸습니다. 와이프는 조리원에서 나온 후로 처가에 계속 있다가 아이 100일 이틀 전에 올라와서 100일상을 업체에 주문해서 하고 저희 부모님께 또 돈 받았습니다. 추석에는 아이가 어리고 와이프 몸 안 좋다고 해서 집에서 쉬었습니다. 저 혼자 본가에 다녀왔습니다. 이번 새해 첫날에 아이 데리고 본가에 다녀오자 부모님이 아이 별로 못 봐서 보고 싶어 하신다 했더니 아이가 어려서 안 된다고 합니다. 가면 자기가 불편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희 집에 가려면 자기네 집도 가는 것이 인지상정이랍니다. 처가에는 산후조리한다고 가 있었고 장인어른과 장모님은 아이를 많이 봤지 않냐 했습니다. 새해 첫날에는 우리 집에 가고 대신에 설날에는 처가에 가서 오래 있다 오자 했더니 그건 절대로 안 된답니다. 저희 집에 가면 처가에도 무조건 가야 한답니다. 저희 부모님은 아이 태어났을 때 병원에서 본 것과 100일에 본 것이 전부입니다. 시월드 행동 같은 것은 한 적 없고 제가 그런 낌새가 보이면 애초에 차단했습니다. 태어나서 제대로 못 본 손주 보여드리는 것에 대해 아이가 어리고 자기가 불편하다고 해서 못하겠다는 것이 말이 되나요? 받을 것은 다 받고 배려도 받을 만큼 받아놓고요. 저희 부모님 이번에 처음 제대로 아이를 보는 겁니다. 제가 새해 첫날에 본가에 가서 아이 보여주자 하는 게 이기적인 겁니까? 후기입니다. 제가 먼저 일어나 댓글 확인했습니다. 와이프가 여기다 글 써보라고 했는데 와이프한테 글 쓴다는 말은 하지 않고 썼습니다.
댓글에 와이프 욕이 많아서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댓글 적어주신 분들 말씀대로 아이가 어리니 그런 부모님을 오시라고 하자 했습니다. 그것도 싫다네요. 집에 누구 들이는 거 싫고 손님 맞으려면 준비해야 될 것도 많다 하길래 우리 부모님 오시면 내가 다 할 거고 밥도 나가서 먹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래도 마냥 싫다고 하길래 너무하다고 저도 짜증나서 판에 글 썼다고 말했습니다. 댓글에 다 네 욕이라고 하며 보라고 했습니다. 보더니 울고불고 난리칩니다. 얼굴도 모르는 사람들한테 마누라 욕먹이니 좋냐며 이 일 그냥 안 넘어간답니다. 그렇게 애 보여주고 싶으면 혼자 다녀오라더군요. 아이 놓고 짐 싸서 친정 간다길래 마음대로 하라고 했습니다. 본가가 2시간 거리입니다. 댓글 달아주신 분들께서 아이 어린데 데리고 나갔다가 탈이라도 나면 어쩔 거냐 하는 경우도 있었는데 저희 크리스마스 이브 때도 강원도 펜션 다녀왔습니다. 그것도 아내가 괜찮다고 가자고 해서요. 아이 태어나고 명절 때 못 찾아뵈서 새해 첫날 찾아뵙자고 한 게 그리 잘못인가요? 놀러 갈 땐 괜찮던 사람이 시댁 가자고 하니까 아픈 사람이 됩니다. 놀러 갈 땐 차를 5시간이나 타고 가도 되고 시댁 갈 때는 아이가 어려서 2시간 차 타고 못 갑니까? 자꾸 댓글에서 저희 부모님이 시자짓을 한 게 아니냐 의심하시는데 결혼 전부터 제가 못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안 그럽니다. 자고 오는 것도 아니고 가서 밥 먹고 과일 먹고 아이 좀 실컷 보게 해드리자는 건데 그게 그렇게 고집을 부리며 거절할 일인지도 모르겠고 솔직히 정나미가 떨어집니다. 어차피 이렇게 된 거 저 혼자 아이 데리고 가서 하루 자고 오렵니다. 저희 식구들 아이를 제대로 본 적도 없으신데 이번에 가서 실컷 보여드리고 오려고요. 아, 그리고 아이 모유 먹지 않고 분유 먹습니다. 추가글입니다. 제가 글 올린 거 와이프가 처가에 다 말했고 저만 나쁜 놈이 되었습니다. 아이 데리고 본가에 가서 하루 자고 왔더니 처가 식구들 다 찾아와서 장인어른은 저 때릴 듯이 하고 장모님과 처형은 저에게 쌍욕을 퍼붓고 난리였습니다. 저도 화나서 욕은 하지 않았지만 언성 높여 싸웠습니다. 장인어른 가슴팍을 밀치며 내 몸에 손대면 나도 어떤 행동을 할지 모른다고 했습니다. 저보고 와이프한테 사과하라길래 못한다 했습니다. 사과는 와이프가 해야 하는 것이고 처가 식구들 전부 나에게 용서를 빌지 않으면 용서 없다고 했더니 이혼하라고 하네요. 알겠다고 이혼한다고 했습니다. 아이를 데려가려는 거 제가 못 데려간다고 막아서서 못 데려갔습니다. 저도 저희 집에 이런 얘기하는 거 싫었는데 어쩔 수 없는 상황이다 보니 말씀드렸고 저희 어머니가 올라오셔서 아이 봐주고 계십니다.
와이프는 처가에 가서 SNS에 아이 뺏기고 쫓겨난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고 있더군요. 와이프와 처가에 너무 큰 실망을 한 터라 이혼은 불가피할 것 같습니다. 협의 이혼이 안 되면 소송으로 갈 생각입니다. 이 일 딱 하나로 이혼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 일로 인해 터진 거지 여태까지 많은 것들을 저는 참고 살았습니다. 저를 위로해 주시고 충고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일어나는 일에 대해 다시 글 올리겠습니다. 와이프가 글 내리라고 하는데 안 내립니다. 지도 쪽팔린 줄은 아나 봅니다. 전부 지 욕밖에 없으니까. 댓글입니다. 처가에서는 처음에 님이 괘씸해서 오기만 해봐라, 무릎 꿇고 싹싹 빌어야 용서해줄까 말까다 하면서 씩씩대고 있겠죠. 그러다 하루 이틀 지나도 오지 않으면 진짜 이혼당할까 점점 겁 먹을 거고, 아내도 자존심에 온갖 코스프레질 하다가 님이 단호하게 나오면 혼비백산할 겁니다. 칼자루는 님이 쥐고 있어요. 잘 판단하고 잘 해결하시길. 그것 봐요. 내가 처갓집 식구들 저럴 거니까 대비하라고 했었잖아요. 늦기 전에 병원 가서 진단서부터 끊어요. 요긴하게 쓰일 거예요. 차분하고 좋은 분 같은데 시댁도 양반에 상식적인 분들 같고요. 친정이랑 부인이 정말 교양 없고 계산적이네요. 아직 젊으실 때 정리하시는 게 맞는 것 같네요. 남편이 중간 역할을 잘했는데 아내가 이기적이네요. 추석도 안 갔으면 저 같아도 신정 때는 갈 수 있었을 겁니다. 참, 아내의 기본 예의가 아쉽네요. 정말이지 고마운 걸 알면 싫어도 노력하는 사람이 있고, 고마운 걸 모르거나 고마운 걸 알아도 당연하게 치부해버리는 사람들이 있죠. 아내가 성숙하지 못한 사람 같네요. 분명 땅을 치며 후회하는 날이 올 겁니다. 그리고 장인이란 사람은 참 글 보고도 사위를 때릴 수 있는지 지 딸 그렇게 키워서 평생 데리고 살려나 보네요. 그게 행복하다면 그렇게 살아야죠. 난 저런 집에서 제일 신기한 게 보통 남자라면 사위가 얼마나 개고생했는지 알 텐데 엄마나 언니는 그 나물에 그 밥이라고 해도 장인은 저러지 말아야 하는 거 아닌가? 저런 강아지들이 여자라면 무슨 짓을 하든 감싸주니 딸내미들이 다 저 모양이지.